안녕하세요 여러분, 두리서입니다. 하루 잘 보내고 계시지요? 오늘은 날씨가 정말 따뜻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좀 특별한 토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시골집이 아니고요, 도심에 있는 코너 자리 인근에 있는 그런 땅을 소개를 하려고 그럽니다. 자, 사거리 코너 인근에 이 차선 도로하고 접한 대지 삼십오 평이 매물로 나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이 땅이고요. 여기가 지금 사거리거든요. 이게 사거리인데 사거리 코너에 한자 여기 옆에 보면은 여기 지목이 다른 게 하나 있고요. 바로 그 옆에 붙어있는 어, 직사각형의 모양의 땅이 지금 매물로 나왔습니다. 지상의 건물은 매각 제외고요. 코너 여기에 있는 이 대지 삼십오 평만 매물로 나왔습니다. 자, 위치가 어딘지 이거 가지고 어떤 활용을 할 수 있을지 여러분 정말 궁금하죠? 인근에 보면 여기 대단지 아파트가 보이고요. 거기에 있는 이 자리에 있는 어, 대지 삼십오 평인데요. 여러분들이 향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현장 방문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위치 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강원도 원주로 왔습니다. 원주시 우산동에 있는 대지이고요. 여기가 남원주 아이씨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쪽에 원주시청이 있습니다. 원주시청 이쪽으로 쭉쭉쭉 올라가면 지금 상지대학교가 있고요. 여기 보면은 상지대학교가 눈에 보입니다. 상지대학교가 있고요. 그 앞에 초등학교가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에 여기 우리는 여기 아래쪽 아파트 대단지가 있는 그 위쪽에 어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보면은 여기가 사거리 코너짜리예요. 사거리 코너짜리인데 여기가 시위도 있고 주유소도 있고 뭐 종합어시장도 있네요. 거기 바로 맞은편에 있는 곳인데요. 지금 현재 필지가 도로가 이렇게 있지만 중간에 여기가 필지가 하나 있는데 지금 거의 주차장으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땅이 첫 번째 코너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road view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땅은 지금 여기에 있는데요. road view로 보기 전에 여기가 첫 번째 건물이 하나 있고 여기 두 번째 건물이 하나 있는데 첫 번째는 점포로 등록이 되어 있고 두 번째는 주택이라 그럽니다. 첫 번째 점포는 등기가 있고요. 두 번째는 등기가 없는 주택인데 지분, 토지의 지분권자가 아닌 제삼자가 점유하고 있고 얘는 지금 토지의 지분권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요, 지분권자가 통으로 매각해 달라라고 어, 형식적 경매를 넣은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road view로 한번 볼까요? 지금 앞쪽에는 여러분 주유소가 하나 있고요. 이렇게 지금 코너를 돌면 오늘 이 매물은 지금 아, 너무 심하게 와버렸나요? 자, 다시요. 오늘 이 매물은 지금 이쪽에 있는데요. 여기 이 땅인 거예요. 여기가 지금 사거리 코너잖아요. 사거리 코너 자리에 여기가 지금 종합어시장이 있는 것 같고 주유소가 있고 빙빙빙빙 돌려서 오늘 이 물건은 지금 이거거든요. 그래서 앞쪽에는 지금 뭐 과일 마트라고 지금 청과상회라고 되어 있고 지금 현재는 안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집하고 이 이거하고 점포하고 뒤쪽에 있는 이거하고 지금 같이 이 토지 지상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점포는 이 토지에 올곧하게 들어와 있고요. 뒤쪽에 있는 이 집은 한쪽 끝이 다른 토지로 뻗어나가 있는데 지금 진입로는 이쪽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이 필지도 지금 거의 주차장으로 활용하고 있죠. 여기 살짝 가보면 이쪽으로 지금 진입로가 걸어서 갈 수 있는 진입로가 하나 있거든요. 여기는 지금 차 주차하려고 일부러 공백을 남겨놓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땅은 이, 이 뒤쪽에 있는 주택은 여러분 살짝 옆에 필지로 넘어갔다라고 육안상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요. 여기서 다시 보면은 이 점포는 올곧하게 이 땅 안으로 들어온 것 같은데 이 뒤쪽에 있는 주택은 여기는 이 지상에 있고 여기는 지금 일부 이쪽으로 넘어가 있다. 근데 오늘 본건 매물은 이 지상에 있는 토지만, 건물은 매각 제외고 토지만 매물로 나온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어시장도 한번 road view로 한번 봐볼까요? 자, 여기가 아니고 이쪽으로 어, 돌려서, 아, 이쪽이 기군요. 어, 네. 자, 이쪽에 지금 어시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이쪽, 여, 여기가 지금 이쪽에 무슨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공부 삼아 현장 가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주변에 지금 오래된 것들이 코너짜리니까 여러분 이런 것들은 참 좋은 땅이죠. 그죠? 네, 건물이 허물어지면 허물어질수록 여러분들한테 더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점유자는 이 사람하고 이 사람하고 따로따로 두 명이 점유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겨볼 자신 있습니까? 없습니까? 지금 토지의 어, 지분권자가 다섯 명인데 건물은 여기 A씨가 B씨 따로따로 점유하고 있는데 다섯 명의 토지 지분을 두 명이 따로 별도로 공유하고 있다. 얼뜻 생각하면 구분소유조 공유라고 주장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절대 구분소유조 공유에 해당할 수 없습니다. 왜냐 그러면 어, 지분권자가 다섯 명인데 두 명만 점유하고 있는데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자, 그러면 road view 봤으니까요. 여러분들 다시 이제 어디로 가야 될까요? 감정평가서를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면적은 백십육 점 육 제곱미터, 제곱미터당 백이십만 원 감평이 돼서 일억 삼천구백구십이만 원에 감평이 되어 있지만 건물에 건물이 있어서 제한받은 토지의 가격이 팔십사만 천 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팔십사만 천 원을 제가 지금 현재 비교해 보니까 금액을 계산해 보면 팔십사만 천 원 곱하기 백십육 점 육 제곱미터 해보니까 구천팔백육만 육백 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감평이 일억 삼천구백구십이만 원인데 일 차의 진행 가격은 구천팔백육만 육백 원이에요. 이게 지금 백 퍼센트인 바로 할인된 가격 약 사천만 원이 할인돼서 일 차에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천팔백만 원 선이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요. 이게 지금 기업 물건 이 번이거든요. 대체로 평탄한 사다리형 토지로 주상용, 주상용 건부지라, 주거하고 상업용 건부지로 쓰고 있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자, 기호 이 번은 북측으로 왕복 이 차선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동측으로 소폭 관습상 도, 도로가 있다 그럽니다. 자, 이렇게 있으면요. 북측으로 이 차선, 그리고 이쪽으로 뭐가 있다고요? 소폭 동측으로 네, 관습상 걸어갈 수 있는 도로가 있고, 기호 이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중로 삼류 약 십이에서 십오 미터 폭의 도로와 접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도로 폭이 넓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적 개항도 한번 보러 갈까요? 여기 보면 여러분 오늘 일 번은 제가 추천하지 않을 거예요. 예, 맹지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그래서요. 이 번 지금 얘가 제가 여러분들 이 땅에 이렇게 추천하는데요. 첫 번째 물건이 이렇게 있고 두 번째 건물이 이렇게 삐져나와 있었고 여기는 이렇게 여러분들, 어, 어, 인도 보도블록으로 들어갈 수 있는 도로인 거예요. 이 토지의 소유주가 누군가도 중요하겠죠. 한번 여러분이 등기 끊어보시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 이해하는 공부하시는데 굉장히 도움될 것 같습니다. 진입로는 이렇게 와서 되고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이 땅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어, 밑에 한번 볼까요? 주변의 상황은 지금 여러분들 이, 이건데요. 주변의 사진이 여기 있으니까 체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필지에 있는 사진만 좀 보러 가겠습니다. 앞에 이게 지금 더 아까 로드뷰보다는 이게 더 훨씬 더 최근 것일 것입니다. 강원도 찰옥수수 판다라는 간판, 그리고 이쪽 동쪽으로 이렇게, 어, 보도블록으로 쌓여, 어, 되어 있는 도로가 있고, 여기 두 번째 집이고 여기는 첫 번째 점포라는 거. 자, A하고 B씨가 점유하고 있지만 토지 지분권자는 다섯 명이기 때문에 구분 소유주 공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지금 앞쪽에는 찰옥수수 간판이 붙어 있고 왼쪽 옆에는 신선과일 야채라고 붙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나와 있지 않는 거 보니까 장사는 하고 있지 않는 것으로 추측됩니다만 현장에 한번 가보세요. 여러분들 여기는요, 뭔가 내가 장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할 수 있는 아주 요긴한 그런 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지금 점포를 점유하고 있는 분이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냈어요. 그래서 이분은 왜 어떤 배짱으로 이걸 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 이, 이 점포의 소유자는 고, 어, 우선 매수, 공유자 우선 매수 할 수 없다. 통으로 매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낙찰됐는데 저요 저요 공유자 우선 매수합니다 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는 근거를 여러분이 정확히 제시하면 여러분이 어, 낙찰받아도 여기 점포 소유주한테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자, 매각 물건 명세서 볼게요. 자, 위에 지상에 보면 여기 김씨는요, 여러분, 어, 주택을 점유하고요. 뒤쪽에 주택. 여기 박씨는 누구냐 그러면 앞에 있는 아까 그 점포, 점포를, 점포 소유주입니다. 여기 김씨는 뒤에 있는 주택의 소유주라 그래요. 그렇지만 보증금 이런 거 없으니까 있다고 한들 주택에 대한 것이고 토지에 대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미상 미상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분들이 어떤 권리관계가 있다 그러면 지금 뭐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어, 배당 신청해야 돼요. 어떤 임차인이거나 어떤 권리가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배당 신청을 해야 되는데 지금 배당 신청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상 건물을 위해서 대지 법정 지상권 성립 여부는 불분명하다라고 했지만 두리서 생각은 법정 지상권은 성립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상의 매각 물건이 아닌 건물이 서지, 서재, 서재하고 있으며 최저 매각 가격은 이 건물로 인해서 제한받는 가격인 구천팔백만 원에 진행한다. 인접토지와 지적경계 불분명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지적경계는 여러분이 측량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건물 등기 보겠습니다. 건물은 매각에서 제외예요. 그렇지만 아까 그 점포 주인인 박씨가 건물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박씨가 단독으로 지금 건물 등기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겠죠. 토지 등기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매각은 토지 등기를 매각하고 있는 건데요. 공유자가 오분의 일씩 각각 지금 공유자가 이분의 일씩 있는데 그 중에 이 박씨가 지금 아까 건물 소유자입니다. 이 박씨가 지금 몇 명이랑 같이 합쳐서 임의경매를 실시했는데 여러분 어, 얼굴에는 아무것도 없고 이건 말소되니까 깨끗한 등기 갖고 올 수 있고, 어느 이 토지 소유자 어느 누구가 공유자 우선 매수 한들 일괄 매각이기 때문에 공유자 우선 매수 할 수 없다라는 걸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건물 등기, 토지 등기 전부 다 봤으니까 그러면 지적도 한번 보러 갈까요?
자, 대지이고요. 백십육 점 육 제곱미터, 개별 공시지가는 오십팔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중로 일 로, 중로 삼 로하고 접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더 큰 등기 보러 가게, 아, 등기가 아니고 지적도 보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사거리 코너예요. 그런데 아까 여기 첫 번째 있는 이 필지는 주차장 거의 도로로 쓰고 있고 사람들이 주차를 해놓고 있었죠. 그렇지만 이거는 우리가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오늘 이 필지는 이 필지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중로 삼 로에 이렇게 접해 있고, 그리고 앞에, 앞에, 어, 점포가 있었고 뒤쪽에 이렇게 이 건물, 이 토지를 벗겨놔서 토지에 어, 건물이 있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 필지의 소유주가 누군지, 나라 땅인지 아닌지 체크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땅 어때요? 괜찮으십니까? 안 괜찮습니까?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까? 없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어, 사는 사람이 임자이지만 사는 사람이 다음에 또 기회가, 또 다른 기회가 올 수도 있습니다. 어, 비싸다고 생각하십니까? 어, 주변 시세 한번 열어보십시오. 밸류맵 가서 주변 시세가 어떻게 거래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내용 봤으니까요. 자, 사거리 코너 인근에 있는 이 차선 도로에 접한 대지 삼십오 평. 여러분 어때요? 땡깁니까? 안 땡깁니까? 자, 여기 보면은 사용 용도 보면은 제시의 건물 디귿과 리을이 있는데요. 디귿은 주택이다. 아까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길게 있는 주택이 있죠. 신청외인 김 누구누구 소유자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김씨는 토지 지분권자도 아니고 건축물 대장도 없고 건물 등기도 없다 그럽니다. 디귿은 인접한 신청의 토지에 별도로 걸쳐 있다. 아까 주택이 길게 옆으로 뻗어져 나가 있었죠. 그 다음에 리을은 건축물 대장상, 대장상 수리점 현황 점포라고 돼 있다 그럽니다. 리을은 건물 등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리을은 여기 리을은요, 공유자인 박씨의 소유로 되어 있어요. 개인 단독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디귿 리을의 소유자로 조사된 김씨와 박씨는 일단 토지 점유자로 입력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지만 공유자 우선 매수 권한도 없고, 그리고 구분 소유적 공유를 어, 주장할 권한도 없다라는 것이 두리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혹시 두리서 판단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병, 공부한 내용 가지고 별도로 한 번 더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원주 지원이고요. 이공이일 타경 오공이칠이팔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 대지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구천팔백육만 육백 원 백 퍼센트에 진행합니다. 토지 일괄 매각이므로 건물 소유자나 토지 지분권자가 공유자 우선 매수 불가하다는 두리서 생각입니다. 다른 것들은 이게 혹시 또 불안전할지도 모르겠다라고 생각되신 분들은 또 다른 전문가를 찾아가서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커피숍 자리도 좋아 보여요, 여러분. 음.
제 생각에는 정말 좋아 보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방문해 보시고 입찰 여부는 여러분이 직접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만 대출이 안 될 걸 고려해서 현금을 가지고 입찰하셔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두리서였습니다.